오늘은 고려시대 문인 이제현의 시 사리화에 대해 알아볼까요? 황작하박래거비. 참새야 어디서 오가면 아느냐. 1년 농사 부증지. 1년 농사는 아랑곳하지 않고 무연절식 정가속. 농가의 곡식을 공연히 모진 전중화 서양. 밭의 벼와 기장을 다 없앤다. 이 작품은 고려 후기 농업을 기반으로 한 사회에서 농민들이 겪던 어려운 현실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. 참새가 농가의 곡식을 해치는 모습은 땀 흘려 농사짓는 농민의 생산물이 정당한 보상 없이 빼앗기는 상황을 상징적으로 드러냅니다. 이제현은 이 시를 통해 탐관오리의 수탈에 대한 비판과 함께 가혹한 현실 속에서 고통받는 백성들의 삶을 고발하고자 했습니다. 결국 사리화는 단순한 자연 풍경을 묘사한 시가 아니라 당시 사회의 부조리함과 백성들의 고통을 생생하게 담아낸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